셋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저는 스프 카레 먹으러 가겠습니다. 아, 오늘 그리고 온천 여행 한번 하루 쉬게 해보겠습니다. 알차게, 하루 알차게 온천 여행 해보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이 층에 있는 커리, 네, 맛 좀 봤습니다. 북해도산 소고기가 토핑된 카레를 먹었는데, 아유, 소고기보다는 야채가 깔끔한, 야채를 시킬 뻔했네. 아무튼 맛있었어요. 맛있어요. 또 와서 먹고 싶네요. 네, 저는 티비타워 잠깐 보고 바로 온천, 온천마을로 가겠습니다. 아휴, 덥네. 역시 여름은 여름이네. 아휴, 구월인데. 여기가 오도리 공원입니다. 한적한 그냥 도심 속의 공원인 듯해요. 삿포로 티비타워 왔습니다. 그냥 뭐 평범한 탑이네요, 탑. 날씨가 너무 무지하게 더워요. 한 거의 삼십 도 되는 것 같은데. 또 벤치에 앉았는데도 조금 엉덩이가 뜨겁네. 뭐 이 층 보도록 하고 바로 온천으로 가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자, 삿포로요. 올해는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안녕 삿포로요. 노보리베쓰 도착했습니다. 노보리베쓰 온천마을 도착했습니다. 짐은 맡겼고 버스 타고 온천 투어 가겠습니다. 열기가 내뿜고 있어요. 지옥계곡 이름답게 도깨비 방망이가 생길 수 있네요.
뭐 센겐공원에 가는 이라고 하는데, 와, 죽네. 저게 밑에 뜨거운 펄펄 끓는 물이 있을 거 아니에요. 뜨거운 물. 신기합니다. 역시 신기해. 여기는 지옥계곡 제이 전망대라고 하는 곳인데, 저기서 이제 펄펄 끓는 물, 뭐 용천수 쭉쭉쭉 나오고 있어요. 아, 조금 덥네. 온천이라 그런가, 걸어서 그런가. 아무튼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훨씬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거. 입장 금지. 위험하다고 합니다. Danger. 아무튼 근데 덥다. 확실히 열기가 있어서 그런지 진짜 풀풀 끓는다. 냄새도 냄새고 색깔도 색깔고 못 들어가네.
이게 뭐냐?
대조.
어? 아, 이게 뭐냐면은
와,
주변 지금 일 킬로미터, 어? 훅가도 깊이가, 어? 아, 주변은 이 주변은 총 일 킬로미터고, 그다음에 깊이는 이십이 미터노, 어?
어마어마하네.
아, 탕에 이게 담수다 이거야. 그 저기, 어? 탕, 탕에 담수.
이게 다 온천수네. 펄펄 끓는 보니까 어마어마하다 진짜. 와, 대박. 족탕 발 담글 수 있었다 그래서 가보겠습니다. 덥다. 아까 전에 발 담그고 있을 때는 되게 시원했는데 걸으니까 걸어서 그런가? 걸으니까 덥네요. 자, 사실 이 온천의 하이라이트는 족탕이기는 해. 그런 것 같아요. 한 딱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만 했는데, 십 분 정도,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했는데 피로가 싹 달아나는 느낌? 좋습니다. 아주 기분 좋게 갈 것 같아요.
이거 뭐 보이나? 자, 오늘의 마지막 숙소. 아주 고즈넉한 시골 오촌에 있는 호텔로 들어갔습니다. 스파 호텔 바로 저기 가봅시다. 자, 숙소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아, 오늘 숙소는 스파 호텔 넘게 다다미 방인 것 같은데 약간 옆, 약간 료칸 느낌으로다가 침대가 아닌 이불이 깔려져 있어요. 그렇고 이건 뭐지? 아, 보조 침대. 전형적인 료칸이 다다미방 그런 느낌. 저는 저녁 먹으러 내려가겠습니다. 바다뷰와 함께하는 마지막 날 아침. 하, 너무 아쉽다. 역시 여행은 여행을 부르는구나. 저 앞에 바닷가 가보고 싶긴 한데 가볼까? 꼭 씻고 밥 먹고 집에 갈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바다에, 바다에 왔습니다. 그래도 이렇게는 내려갈 수 있나? 이 옆에 여기 낚시하시는 아저씨 있어서 아, 사다리를 내려갔구나. 아무튼 여기까지가 최선인 것 같아요. 아, 바다도 되게 썩나 있네. 아, 그냥 보는 거 말고는 다른 걸 못할 것 같습니다. 낚시 장비 챙겨오지도 않았고 이렇게 참, 참 많은 생각을 하게 하네. 음, 봤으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파 전용답게 남성 전용, 여성 전용 따로 있습니다. 이 안쪽은 출입이 안 되니까 일단 여기서 씻고 나오겠습니다.
자, 다 씻고 와서 먹는 일본 라면, 컵 라면. 네, 맛, 맛있겠지? 살짝 덜 익긴 했네. 살짝 과자 같은데.
すずらんと書かれた案内札の前でお待ちください。 The Limited Express Suzuran, bound for Sapporo, has five cars.
線に列車が到着いたします。ご注意ください。
국제선 출국장 로비입니다. 창문 너머로 보이는 공항 전경. 멋있네. 음, 완료. 이제 수화물만 붙이고 복장으로 어, 출국하면 됩니다. 저기 입국하면 됩니다. 한국 가자.